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세무사입니다. 어느덧 11월이 됐습니다. 11월에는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 두 달만 지나면 2023년도 법인세 산정의 기준이 되는 1회계 기간의 결산 자료가 확정이 됩니다. 이는 두 가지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회사의 법인세를 얼마를 낼 것이냐 라는 규모를 결정짓는 회사의 이익이 확정이 된다라는 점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중요한 이슈는 회사의 주식가치 평가에 반영되는 순손익 가치가 변동이 된다라는 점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당기순이익이 확정되기 전인 11월 시점이 법인과 법인 대표님께는 매우 중요한 시기이고, 이 시기를 반드시 체크해 봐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살펴볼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9월 말 기준 결산 작업을 진행하자라는 부분에 해당하겠습니다. 이 시기에 대표님께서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9월 달이라는 것은 1, 4분기, 2, 4분기, 3, 4분기까지 마감이 되는 시점에 해당을 할 것이고요. 3분기까지의 영업실적이 반영이 되고 하반기, 4분기가 남았지 않습니까? 하반기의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다. 보통 1, 2, 3분기가 지난 시점에서는 10월, 11월, 12월에 해당하는 세 달치에 되는 기준을 어느 정도 확정을 해볼 수도 있고요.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고, 아니면 12월 달에 매출이 많이 나오는 부분을 1월 달로 좀 넘길 수 있지 않느냐, 아니면 1월 달에 나오는 매출을 12월에 조금 앞당겨서 뭔가를 진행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의사결정을 분명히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말 결산재무제표가 있어야 앞으로 설명드릴 의사결정에 있어서 좀 더 정확하고 합리적인 판단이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9월 말 기준의 결산 작업을 일단 묻지 말고 무조건 진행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내용이 있겠습니다. 결산 작업이 완료되었다라면 9월 말 기준의 주식가치 평가를 일단 진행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9월 말 기준 결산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우리가 숨도 쉬지 않고 바로 해야 되는 업무 중에 가장 중요한 업무가 현 시점에 주식가치를 산정해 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가족 이외에 주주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주식 이전의 이슈가 항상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한다라면, 예를 들어서 대표님이 100% 주식을 다 소유하고 계신 상황에서도 주식 이전의 이슈가 있을 것이고요. 우리 회사에 퇴사는 했지만은 아직 주식을 계속 들고 있는 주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주의 주식을 가져오기는 해야 되는데 언제 가져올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의사결정도 필요할 것이다. 9월 말까지의 손익과 재무상태의 변동이 주식가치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주식가치 평가를 통해서 체크를 일단 해야 되고요.
그에 따라 필요한 의사결정이 무엇인지 판단해보는 시기를 분명히 하셔야 된다. 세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예상 이익을 예측해보고 급여를 재설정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급여로 재설정을 할 수 있는 수준의 범위가 아니다 라고 판단이 되면 성과급 지급도 고민해 봐야 되는 시기에 해당하겠습니다. 9월 말 기준 결산 재무제표는 2023년도 전체의 온전한 재무 상태와 손익 현황을 보여주는 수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9월 말까지 결산 자료와 앞으로 남은 3개월 동안의 예상 실적을 반영해서 올해의 이익 규모를 나름 신뢰성 있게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이익이 3억 정도가 나왔는데 연말에 세 달치의 이익이 얼마 정도 나올 건지 기업을 경영한다라는 것은 이 정도는 반드시 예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에 해당을 하겠고요. 만약에 예상 이익이 생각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라면 좋은 일이죠. 이익을 많이 난다는 건 좋은 일이긴 한데 아킬레스건이 생긴다는 거죠. 법인세 부담이 분명히 문제가 될 것이다. 그러면 법인세는 뭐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매몰원가에 해당합니다. 이 법인세를 많이 낸다고 해서 나중에 어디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급여를 올려서 소득세를 좀 많이 내게 되면은 일단 순간적으로는 소득세를 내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법인세를 줄여주는 효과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 남은 기간 동안이라도 대표님을 포함한 가족 임직원의 급여 인상을 통해서 이익을 제어할 수가 있는데요. 인상 규모를 결정할 때에 그냥 무작정 올려놓고 본다, 이런 분들도 있으신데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올려도 어디까지 올려야 소득세가 얼마가 늘어날 것이고 이에 대치되는 법인세는 얼마가 줄어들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부분에 인해서 잉여금으로 최대한을 보내지 않은 결과에 따른 주식가치 평가에 어떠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복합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인상 규모를 결정할 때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법인세 절감, 잉여금 제어에도 효과가 있지만 건보료가 인상되는 효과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도 플러스 마이너스 요인을 살펴보아야 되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해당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해 사업이 부진했어요. 그래서 올해 이익이 적거나 손실이 예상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임원 급여를 손봐서 이익 규모를 조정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회사의 유보자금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우리가 외부의 자금을 빌려와 있는 상황이라고 했을 때에는 급여를 재조정해서라도 우리 회사의 이익의 규모를 어느 정도 맞춰갈 필요는 있을 것이다. 자, 만약 올해의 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해서 급여 인상만으로는 이익 제어가 힘든 회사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 대해서 제어를 해야 되는 어떤 재원이 생겨야 됩니다. 근데 상여금으로 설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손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상여금을 지급하고 끝내는 회사가 있을 수 있는데요. 나중에 국세청에서 공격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익이 늘었다라는 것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성과를 일으켰다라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과 보상에 대한 지급 규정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 성과급을 지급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지급 규정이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면 좀 곤란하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뭔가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고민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지, 없으니까 안 해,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너무나 쉽게 포기하는 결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겠다. 추후 국세청과 문제가 생기지 않게끔 플랜을 짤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전문가와 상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물론 성과급도 근로소득에 포함되어서 대표님의 소득세 및 건보료 부담을 증가시키는 부분은 당연한 부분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급 여부와 규모를 결정할 때는 소득세 세부담 증가 효과와 건보료 증가의 효과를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중간배당 아직까지 한 번도 하지 않은 대표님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속된 말로 이런 얘기도 합니다. 중간배당을 매년 1억 정도의 규모만 계속 하셨다라고 하면 10년만 꾸준하게 진행하셨어도 이 잉여금의 10억 원만큼의 제어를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거의 하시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중간배당을 해야 된다라는 개념은 머릿속에 탑재를 하고 들어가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고요. 그러나 중요한 부분은 결산 작업을 통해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의 규모가 얼마인지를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좀 금액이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 중간배당을 통해서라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배당을 지급하게 되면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는 범위에 대해서는 총 금액의 급여와 배당을 합산을 해서 세금 효과까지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배당 금액을 얼마로 할지, 급여의 재조정을 얼마로 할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관관계가 반드시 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배당의 적절한 시기와 규모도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네 번째 포인트로 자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내용을 살펴볼까요? 올해의 예상이익 규모에 따라서 주식 이전을 고려해보자. 첫 번째도 얘기를 살짝 드렸던 부분에 해당을 하는데요. 앞에서 9월 말 기준 결산이 완료되면 바로 9월 말 시점에 우리 회사 주식 가치를 계산해 봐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주식 이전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주식 이전의 시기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으신 대표님이라면 올해는 제발 예상되는 이익 규모에 따라서 주식 이전의 시기에 대한 판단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예상 이익이 높고 매년 증가하는 추세에 있다라고 하면 올해가 다시 찾아오지 않는 최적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올해가 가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주식 이전에 대한 의사결정 하셔야 되고요.
누구에게 얼마의 주식을 이전했을 때 예상되는 증여세 내지 양도세가 얼마인지, 그리고 그 세금을 수증자가 직접 납부할 수 있는지, 소득이 있어야 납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소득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면 현금 증여까지 같이 동반해서 증여세를 계산해 봐야 되는 부분도 검토해야 된다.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회사와 대표님과 자녀의 증여세까지 이 세 가지의 세금이 맞물려서 돌아가는 부분이 있고요. 세후 소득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잘 참조하셔서 올바른 의사결정에 인사이트를 얻으시고요. 인사이트 얻었다라고 해서 끝나지 마시고 5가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에 대해서 하나씩 적용해 보기를 추천드리는 바에 해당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